여전히 유튜브만큼 자기를 홍보할 수 있는 좋은 수단이 없잖아요. 저도 유튜브 아니었으면 학원이라는 거를 하지도 못했을 거고, 유튜브를 통해서 매출이 커지고 10억이 10월 달에 달성이 됐을 거예요. 그쵸? 인원도 늘고 금액도 올라갔으니까 몇 배 이상 올랐겠네. 안녕하세요. 누구시죠?
네, 저는 경장인TV PD입니다. 유튜브 채널을 컨설팅하고 있고 우연한 계기로 경장인TV랑 함께한 지 거의 2년이 다 되어가고 있습니다.
오늘 주제는 승효 PD가 오고 나서 채널 성장을 굉장히 많이 했다고 느낍니다. 또 우리가 보는 건 매출액이지 않습니까? 우리 또 승효 PD가 오고 나서 매출이 많이 늘었는데 오기 전, 온 다음에 어떻게 우리 채널이 변화됐고 어떤 걸 보고 우리 채널에 오셨는지 얘기해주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.
맞습니다. 제가 원래 예능 채널에서 근무를 했었어요. 조회수가 많이 나와야 돈이 되는 구조였기 때문에 예능이다 보니까 자막도 많이 들어가고 편집도 많이 들어가고 촬영도 빡세게 들어가고 그래서 남는 게 없는 거예요.
맞아, 맞아.
회사에 남는 게.
그죠.
제가 신사임당이라는 채널을 보게 된 거예요.
네. 아.
20억 주고 그 채널을 팔았다라는 소식을 들은 거예요.
네.
그래서 제가 그 채널을 열심히 보기 시작을 했죠. 정보를 무료로 나눔하는 그런 느낌이었잖아요. 폼이 적게 드니까 영상을 많이 올릴 수 있고 많이 올리니까 조회수는 나오고 이로 인해서 저 사람이 20억을 벌었네? 라는 생각이 들기 시작하면서 어떻게 하면 폼을 적게 들이면서 매출을 극대화시킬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계속했었어요. 그때 이제 경장인이 눈에 띕니다.
제가 눈에 띄었군요.
<laughs> 강의 사업을 하고 계시고 협업할 만하겠다. 내가 저기서 증명할 수 있겠다. 이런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.
그죠. 난 그게 충격이었어. 구독자가 100만인데도 우리보다 매출이나 이런 게 훨씬 덜하다는 게 파는 상품이 없기 때문이죠, 거기서.
그래요. 훨씬. 맞아요. 그래서 제가 주장을 했던 게 저 돈 많이 안 주셔도 된다. 처음에 일단 해보고 얘기를 하자.
맞아.
무료 버전 써보시고 그 다음에 얘기를 하자. 이렇게 해서 처음에 50만 원에서 이렇게 많이 받게 되었다.
그쵸. 월급이라기보다는 저는 그 회사가 커지는 만큼 또 보상이 되는 거잖아요.
맞아요. 그걸 저는 사실 원하긴 했었어요. 처음부터. 같이 시작을 해야 서로의 니즈가 부합하겠다 싶어서 제가 지원을 했던 거고.
싸게 그렇게 잘해주는 맛을 봐버리면 어떤 사람들은 그랬을 것 같아요. 뭐 예를 들면 150만 원 주고 했었는데 왜 갑자기 이렇게 요구를 하냐, 그런 걱정은 없었어요.
모든 사람들이 네가 그래서 그렇게 후려치기 당하는 거야. 제가 안 당해봤겠습니까? 저는 평생을 이렇게 살아왔거든요. 일단 싸게 써보시고 그 다음에 다시 얘기를 합시다. 저는 회사 생활 할 때부터 연봉 협상부터 그렇게 했었어요.
처음에 내 거를 싸게 줘본다는 게 눈팅이 맞을까 봐 보통 못 그러거든요.
맞아. 맞아. 영업하시는 분들은 제 방식을 되게 안 좋게 보시더라고요. 그거는 너의 가치를 깎아먹는 거다. 모든 사람들한테 얘기를 하면 다 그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결과적으로는 잘 된 거긴 하죠. 네, 알아봐 주셨으니까 그나마 다행히도.
맞아, 맞아. 네, 맞아.
저는 정보를 다 가지고 있잖아요. 입사한 이래로 어떻게 채널이 변화했고 전환이 어떻게 됐고 이런 것들도 저한테 자산이라고 생각해서 주변에서 야, 너 그러다 호구당한다 라고 하면 괜찮아, 이걸로 또 하면 되니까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긴 합니다.
맞아. 잘 보여줬고 납득이 됐기 때문에 놓치고 싶지 않았지. 제안하는 것들을 웬만하면 받아줬던 것 같은데, 그쵸?
우여곡절이 많았지.
우여곡절이 많았지만 어쨌든 현재는 같이 일을 하고 있다.
<laughs> 아니야. 맞아. 제가 불만이 있어서가 아니라 회사가 잘 되면은 컨택이 많습니다. 주변에서.
그쵸.
지금 좀 안정기에 접어든 상태.
맞아, 지금 정말 안정적이다.
안정이야. 왜냐면 이제 계약서를 썼기 때문에 <laughs> 서로 서로를 구속하는 그렇게 됐기 때문에.
그치. 그죠. 신뢰관계가 있기 때문에 뭐 이제는 뭐.
아, 맞아요, 맞아요. 네. 주제가 유튜브 마케팅이잖아요.
네.
저는 어딜 가나 유튜브를 하라고 말씀드리는 사람이거든요.
네.
다 유튜브를 하라고 하는데 방법을 몰라서 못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.
여전히 유튜브만큼 자기를 홍보할 수 있는 좋은 수단이 없잖아요.
진짜.
저도 유튜브 아니었으면 사실 학원이라는 거를 하지도 못했을 거고 유튜브를 통해서 어쨌든 매출이 커지고 그랬었죠.
맞아. 맞아요.
네.
경장인 채널을 어떻게 돈이 되게 만들었는지를 좀 준비를 해봤어요.
네. 네. 재밌겠다.
경장인 채널이 제가 왔을 때 2만 명 정도 됐었던 것 같고요. 지금 구독자가 한 2.5만 명? 3만 명 정도 상승을 했습니다. 근데 매출은 거의 많이 상승을 했죠.
23년 기준으로 10억 정도 매출을 했더라고요. 네.
24년도에는 좀 더 나올 것 같아요.
그쵸. 10억이 10월 달에 달성이 됐을 거예요, 아마. 그 당시 매출이 얼마였을까?
강의 비용이 130부터 시작을 했었어요. 제가 있을 때. 지금 얼마 됐죠? <laughs> 혜택은 늘어났죠.
300만 원.
정원도 40명.
그쵸. 인원도 늘고 금액도 올라갔으니까 몇 배 이상 올랐겠네.
매출이 당연히. 저는 희망을 봤던 게 유튜브의 중요성을 일단 안다고 판단을 했어요. 매출이 많이 안 나오다 보니까 편집자를 쓰기에는 애매한 시점이셨을 거예요. 주에 1회 정도 업로드를 하셨었어요. 제가 이 채널을 맡자마자 주 4회 정도로 업로드를 늘렸어요.
네.
대신에 편집의 품을 줄이고 노출량이 많아야 매출로 전환되는 거기 때문에 첫 번째 진단은 영상 개수를 늘려라. 두 번째 진단은 현장을 가지 말아라. 스튜디오에서 찍어라. 왜냐면 매출이 일정 기간 나오기 전까지는 효율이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그래서 무조건 잘 나올 수 있는 걸로 스튜디오에서 효율적으로 업로드를 해야겠다라고 저는 진단을 했었고, 물건 추천 하지 말아라.
그치, 그치. 네. 네.
매출이 전환이 돼야 되는데 이거 하나 100만 나온다고 해도 결제까지 이끌어낼 수 없다라고 저는 판단을 했었거든요.
네.
수강생들 성과로 얘기를 하자 로 전환이 되면서 저희가 좀 많이 성장을 했던 것 같아요. 제가 느끼는 거는. 이 사람한테 배워서 돈 번 사람들 얘기를 했을 때는 신뢰도가 확실히 올라가거든요, 사실.
그쵸. 네. 혼자 할 때는 네다섯 개를 찍을 생각조차 못했고 주제가 소진이 되지 않을까라는 걱정을 했고 했던 말 또 해도 되는 거야? 다르게 해야 되지 않아? 이렇게 막 질문했었잖아요.
맞아, 맞아. 맞아, 맞아.
근데 그 승효 PD 대답이 그때 했던 말 또 해도 어차피 새로 유입된 사람들은 이게 첫 영상이기 때문에 해도 된다.
맞아. 그러니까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우리가 드라마를 보면 1화를 보면 2화를 보고 2화를 봐야 3화를 보고 약간 이런 느낌이잖아요. 근데 유튜브는 어느 정도 규모가 되지 않는 이상 이 영상 봤던 사람이 다음 영상 보고 매일매일 영상을 볼 가능성 매우 적습니다.
그쵸. 그쵸.
옛날 영상을 보면 겹치는 컨텐츠가 하나도 없고 다 다른 영상들이고.
그래서 일주일에 한 번밖에 올릴 수 없었던 거야. 더 올리고 싶어도.
맞아. 왜냐면 내가 계속 생각하고 아, 이거 콘텐츠 했었는데 라고 생각을 하잖아요.
그게 그거네.
그래.
사람들이 다 연결해서 본다고 하는 착각.
착각이야. 맞아.
똑같은 말을 했던 영상들이 연속으로 올라와도 똑같은 내용이었어라고 댓글 하나 안 달리더라.
우리는 또 경매라는 특성이 있기 때문에 같은 얘기를 하더라도 물건이 다르고 사례가 다르고 하기 때문에 이거를 깨는데 조금 많은 시간을 들였었죠.
네. 경매 안에 되게 다양한 어떤 건들이 있는데 우리는 빌라에 또 초점을 맞추고 그 중에서도 단타 매도에 초점을 맞추니까 사실 할 수 있는 말이 바운더리가 또 그렇게 많지는 않단 말이에요. 했던 말 또 해도 된다는 걸 풀어주는 순간 많은 걸 찍을 수 있게 되는 거지.
강의가 마감되는 이 시기에는 어떤 영상이 올라가야 전환율을 높일 수 있다. 그리고 강의가 아직 많이 남은 시점에는 뉴비들이 많이 볼 수 있는 컨텐츠를 올려야 된다.
맞아요.
이런 게 있죠. 컨텐츠마다 목적이 달라야 된다고 저는 생각해요. 경매에 관심이 없는 사람들도 볼 수 있는 좀 지정을 낮춰서 조회수를 높여놓고 충성 구독자가 되면서 전환이 되는 거란 말이죠.
그렇죠. 딱 그 진단이 맞았던 것 같아요.
만족하십니까?
저의 만족도 승효 PD를 직원이라기보다는 유튜브를 잘 하시는 분이랑 협업을 하는 느낌이었거든요. 말 그대로 컨설팅 지금 같이 키워나가고 있는 입장이니까 리치스쿨이라는 회사에 대한 모든 것들을 사실 승효 PD랑 소통을 하잖아요.
맞아.
유튜브뿐만 아니라 기획도 잘 해주시니까 강의를 어떻게 하면 더 효율적으로 할 수 있는지도 같이 고민을 하는 사업 파트너 같은 느낌이에요.
PD라고 하지만 마케터의 역할인 것 같아요, 저는.
그럼요. 만족도는 뭐 굳이 물어보지 않아도 서로 계속 일을 잘 해나간다는 것 자체가 잘하고 있다는 거죠.
저희가 협업을 또 하게 되지 않았습니까? 영어 발음해주세요.
와닿네요. Deep sea, 깊은 바닷속이란 뜻인데 그 속에 담긴 말뜻은 딥시 대표님이 말씀해 주시죠.
네. 딥시는 깊은 바다에 큰 물고기, 많은 물고기들이 모인다라는 의미고요. 저희 수강생분들이 되실 수도 있고 강사님들이 되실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제가 원래는 예능 채널을 하면서 크리에이터들을 매니지먼트하는 이런 일을 했었는데 딥시는 강사를 매니지먼트하는, 좀 더 좋은 강의를 만들고 리더를 만든다. 제2의 경장인을 찾아라. 이런 느낌입니다.
네.
매니지먼트 업이고요. 좋은 영향을 줄 수 있는 회사가 되고 싶어가지고 딥시라는 이름으로.
그런 뜻도 될 것 같아요.
네.
표면으로 보이지 않는 능력 있는 사람들을 끄집어내서 표면 위로 이제 우리가 올려드린다. 강의를 하고 싶은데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 모르시던 분들을 우리가 다 세팅을 해드리고 무대 위로 올려드리는.
딥시에서 특강 같은 것도 많이 하고 있고요. 무료 단톡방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.
네.
매주 월요일에 무료 자료나 강의 같은 거 공유해드리고 있고, 특강은 수빈님 1일 특강, 그리고 법무사님이 6시간 1일 특강을 또 준비를 하고 계세요. 부동산 기본부터 경매 공매까지 하는 one day 특강인데 또 가격이 말도 안 되긴 합니다.
하루에
6개월 동안 한 달에 한 번 중강의를 해주시겠다고 해가지고
진짜? 강의가 그럼 6시간에 플러스 6회를 더 하는 거네요?
정규 강의 수강생분들은 할인 혜택을 드리자고 또 얘기를 해주셔가지고 현장 강의 40명 네, 받고 있고 멀리 계시는 분들은 못 들으실 수 있기 때문에 온라인으로도 판매를 할 예정입니다.
40명? 좋습니다.
네.
무조건 다 팔리겠네 이거는.
그리고 또 한 가지 특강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.
네.
유튜브 특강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
드디어 카메라 뒤에만 계셨던 분이.
진짜 고민을 많이 했는데 저는 항상 매니지먼트 하는 입장에서 일을 하다 보니까 내 거 하는 것보다 남의 거 해주는 게 좀 더 편하고 그래야 회사가 잘 되는 길이라고 생각을 좀 했었는데 또 경장인님이랑 1억 모으지 마세요.
네.
이 컨텐츠 꼭 보세요, 여러분.
맞아.
그거를 촬영을 하면서 제가 느끼는 바가 좀 많았어요.
그랬구나.
나도 5만 원 받고 3명이랑 스터디 카페에서 했던 적이 있었어 라고 하셨잖아요. 빨리 시작해서 보완해서 발전하는 게 낫다고 이게 생각이 들어가지고 제가 이렇게 사례를 만들어야 다른 좋은 강사분들을 모실 수 있기 때문에 저도 유튜브 특강을 준비를 했고 커리큘럼을 말씀을 드리자면 구독자 0명에서부터 15만 명, 20만 명 이렇게 키운 레퍼런스들이 있고 수익을 어떻게 내왔는지 경장인의 채널의 수익 뭐 이런 거 궁금한 것들을 다 말씀을 드릴 예정이고 한 분 한 분 이야기를 좀 들어보고 싶어요.
네.
무엇을 파느냐도 중요하고 팔고 있는 가격도 중요하고 몇 개를 팔아야 만족하시는지 뭐 이런 것에 따라서 유튜브 전략이 달라지기 때문에 여러 가지 수익화 전략을 통해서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한 3시간, 4시간 정도 강의가 될 것 같고 뭐 사람이 없으면 컨설팅도 좀 해드리고 자영업 하시는 분들, PD로 이직하고 싶은 분들, 부업으로 하고 싶으신 분들 설문지를 받아서 조별로 좀 앉혀드리고 중간중간에 가서 제가 피드백을 드리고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 많은 관심과 애정을 부탁드리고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.
감사합니다.
안녕.
네.